손흥민의 부재, 토트넘의 새로운 도전. 토트넘 홋스퍼는 올해 손흥민 없이 경기에 임해야 하는 도전에 직면했습니다. 최근 본머스와의 경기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리그 오 위에 자리한 토트넘은 손흥민이 리그 십이 호 골을 기록하며 뛰어난 활약을 보였지만 그의 부재는 팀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손흥민은 경기에서 뛰어난 역습과 패스 능력으로 팀의 공격을 이끌었습니다. 특히 일 대 영으로 앞선 상황에서 후반 이십육 분에 기록한 추가골은 팀에 중요한 기여를 했습니다. 그의 빠른 질주와 결정적인 슈팅은 토트넘의 승리에 큰 역할을 했으며 팬들에게 기쁨을 선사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손흥민은 대표팀에 합류해 육십사 년 만에 아시안컵 우승을 목표로 한국 대표팀과 함께할 예정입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큰 공백을 남기게 되는데 손흥민의 결장은 팀의 공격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부재를 어떻게 극복할지가 관건입니다. 과거 해리 케인이 떠날 때와 마찬가지로 토트넘은 손흥민 없이 경기에 임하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손흥민은 현재 팀의 주요 골잡이로서 그의 부재는 팀에 큰 손실이 됩니다. 그러나 대체 자원으로는 마노르 솔로몬과 브리안 힐이 있지만 솔로몬은 장기 부상으로 힐은 최근 경기력이 실망스러웠습니다. 따라서 브레넌 존슨, 로 셀소, 데얀 쿨루셉스키를 활용한 이선의 구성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파페 사르와 이브 비수마의 대회 참가로 인한 이탈도 토트넘에게는 또 다른 도전입니다. 이에 따라 부상에서 돌아온 선수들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손흥민 없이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은 토트넘에게 새로운 도전이 될 것입니다. 팀은 그의 부재를 극복하고 다른 선수들이 부상에서 돌아와 팀의 전력을 강화하는 데 집중해야 할 것입니다. 이는 토트넘에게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으며 다른 선수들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